네, 안녕하세요. 배우 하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지금 배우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어, 드라마 하이클래스에서 어, 데니오 오순상 역할로 어, 출연하고 있습니다. 나이는 서른다섯이고요. <laughs> 네. 이제 그 노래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께서 연기를 한번 해보는 건 어떻겠냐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근데 그때 한번 어, 연기를 한번 해볼까라고 생각을 했고, 어, 입시를 하면서 뭔가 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좀 이해하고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제가 연기 공부를 하면서 하루하루 너무 열심히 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직까지 계속 이렇게 운이 좋아서 연기로서 연기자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사실 쉬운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근데 뭐 쉬운 거는 없는 것 같은데 다, 다 각자 자기만의 이유들로 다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요즘에 그냥 드는 생각이 당장 내일 하루 어떻게 될지 모르는 세상인 것 같은데, 뭐 너무 이렇게 세상이 너무 빨리 변하고 또 뭐 좀 너무 힘든 병이 이렇게 이런 시국에서 그냥 내가 후회 없이 하루하루 잘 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계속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좀 뭔가 두려움이 있다면은 그냥 한번 저질러 보자는 마음으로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나. 그리고 어떤 내가 하는 행동이 꼭 결과가 뭐 남들이 보기에 좋은 결과가 꼭 나올 필요는 없는 것 같거든요. 내가 뭔가 한번 저질러 보고 거기에 후회가 없고 최선을 다했으면 그것만으로 의미가 있는 거 아닐까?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예를 들면 제 대학 동기들도 백삼십 명 정도 되는데 그중에 지금 연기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꼭 뭐 연극과를 졸업했다고 해서 어, 연기자의 삶을 걸어간다는 게 꼭 정답은 아닌 거니까 해보고 싶은 건 한번 도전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듭니다. 네. 어, <laughs> 그거 진짜 어렵다. 그건 어려운데 자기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clears throat> 집단인 것 같아요. 그게 뭐, 어, 연출을 하는 사람이든 혹은 뭐 글을 쓰는 사람이든 뭐 무대에 서는 사람이든 결국에는 자기 얘기를 좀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사람들인 것 같아서 음, 그런 거에 대한 좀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 하면 좋지 않을까? 어, 아니면 뭐 꼭 연기라는 게 무대 경험을 해보는 것도 좋거든요. 뭐 여긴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뭐 간단하게 남들 앞에서 뭐 이야기를 하는 기회를 가진다던가 아니면 뭐 공연을 올릴 수 있는 기회를 가진다던가 그런 걸 해보면서 내가 거기에 올라섰을 때 또 어떤 기분이 드든가 어떤 마음의 움직임이 있는가 그런 걸 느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뭔가 되게 막막했던 시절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 어쩌다가 저는 운이 좋아서 그 저를 되게 잘 마음으로 안아주시는 좋은 선생님들을 많이 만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말 감사하게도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고 있는데, 어 그래서 항상 그 방황하는 분들에 대한 좀 마음의 빚이 있어요. 나도 좋은 분들의 어떤 좋은 이끌림으로 인해서 내가 잘 살려고 노력하는데 나도 좀 그런 분들에 대한 숙제가 있지 않나라는 마음이 있는데, 결국 다 지나가는 것 같아요. 다 지나가는 것들이니까 너무 나의 그런 힘듦에 의미 부여를 해서 너무 스스로를 괴롭히지 않았으면 좋겠고, 어, 누군가는 손을 내미는 분들이 항상 계셨던 것 같아요. 그게 어, 각자의 사람마다 다른 경우로 나타나는 거니까 또 그런 기회가 왔을 때 그런 걸 감사한 마음으로 또 열심히 살면 어떤 의미 있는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랜선아지트 어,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laughs> 어제처럼 오늘도, 오늘처럼 내일도 우린 너의 편.